죄 용서하시는
죄 용서하시는 아버지.
아버지. 자, 말씀 볼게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부족한 것
네게 부족한 것 하나가 있다.
하나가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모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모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자, 예수님께서 계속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거든요. 근데 가고 있는데 저 멀리서 어떤 사람이 엄청 빠른 속도로 예수님을 이렇게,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빠른 속도인지 예상이 안 될 정도죠. 예, 빨리 가갖고 예수님께 바로 엎드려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한 선생님, 선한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면서 선한 선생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영생이라는 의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아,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그런 개념도 있을 수 있지만 또 다른 의미도 있어요. 이 사람의 영생의 개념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하고 있죠. 돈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사람은요, 엄청난 땅 부자였어요. 땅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부자였죠. 이러한 사람이 어떻게 영생을 얻냐고 예수님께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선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는 십 계명에 있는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 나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 다음에 어, 거짓말하지, 거짓 증언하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탐심을, 탐심을 버리라. 탐, 누, 어떤 사람의 것을 탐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얘기, 특별히 이 탐하지 말라는 것을 강하게 강조한 이유가 있어요. 사실 이 사람은 어, 모든 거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 예수님, 저는 이거 모든 거 다 지켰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대단하죠. 십계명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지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사실 이 사람의 관심은 돈이, 돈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아까 전에 마지막에 탐심을 버리라 이런 내용이 사실 십계명 마지막 열 번째 계명에 있는데 이 계명을 예수님께서 어, 당시 사용하는 언어가 그 팔레스티안 지역에는 아람어를 썼거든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아, 그리, 그리스어를 썼어요. 옛날 고대 그리스어를 썼는데 원래 성경은 히브리어라는 것으로 그 언어로 이렇게 십계명을 썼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 그리스어로 이렇게 번역한 게 성경이 또 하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성경에 번역된 내용을 살짝 바꾸셨어요. 바꾸시고 어떻게 사, 새롭게 번역을 하셨냐면 속여 빼앗지 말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자, 이건 누구를 염두에서 이렇게 살짝 바꿔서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여기 서 있는 이 부자에게 하는 얘기였죠. 이 사람은 속여서 빼앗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 사람이 부자가 되고 많은 토지, 땅을 이렇게 차지하게 되는 그 이유가 달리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가서 너의 재물을, 어, 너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너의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하늘의 보화를 얻을 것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옛날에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그렇게 하면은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어, 갚는 그러한 어, 말씀이 있어요. 구약의 말씀이 있는데 모든 것을 팔아서 다 줘야 될 정도로 이 사람은 얼마나 염치 없이 다른 사람을 속이고 빼앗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얘기를 듣고 놀래갖고, 아니 내가 갖고 있는 이 재산을 다 갖다가 버리란 말이야? 다 이웃, 어? 가난한 사람한테 주란 말이야? 나는 이거 절대로 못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사실 이 사람은 어마어마한 땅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울리고 결국 재산을 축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싫어요. 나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따르기 싫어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사람이 처음에 왔을 때 뭐라고 말했어요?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영생을 보화라고 얘기하면서 그 마음의 생각, 사실은 영생이라는 건 포장되어 있고 사실 그 안에 이 보화를 얻는 방법을 예수님께 가르쳐달라고 했는데 그걸 아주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 하늘에 있는 보화는 바로 누구예요? 사실은 하늘에 있는 보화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이렇게 탐심이 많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싶은 이런 죄가 가득한 모습으로 태어났어요. 왜 그러냐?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하고도 이렇게 늘 마음속에 어, 이 죄가 가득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대신 다른 걸 믿을 걸 찾기 시작하고 그것이 또 돈이든 뭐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점점 더 갖고 싶은 그런 욕심들로 가득 차면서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어른들은 뭐가 제일 좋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님 안 믿는 분들은 바로 아, 돈이 최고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거는 우리 친구들보다 돈을 더 사랑하기 때문이라기보다 우리 친구들은 돈의 가치를 조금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돈에 대해서 약간 잘 개념이 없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돈으로 모든 걸 살 수 있다는 걸 아는 즉시 우리 친구들도 야, 돈이 최고야. 하나님 필요 없어. 예수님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상태에서는 늘 예수님, 즉 하나님 믿는 것과 이렇게 돈을 믿는 것, 이 둘 중에 항상 선택에서는 항상 돈을 선택하게 돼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늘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믿는 그러한 모습으로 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에 참 마음 아프게 생각하시고 아까 그 부자를 사랑의 눈으로 쳐다보셨듯이 이런 죄 많은 우리를 사랑으로 쳐다보시고, 그리고 그분이 바로 이천 년 전에 우리 친구들을 있는 죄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자신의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대신 돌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리고 나서 우리 친구들을 진짜 아버지처럼 따뜻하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 친구들이 죄가 많아도 끝까지 끝까지 아버지의 사랑으로 보살펴 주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이렇게 어, 아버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아버지로 생각하면 막 아, 무섭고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는 아주 완벽한 아버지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진정으로 사랑으로 늘 책임져 주시며 끝까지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분이죠. 그리고 그분은 지난주 설교 말씀처럼 왕으로서 아버지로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신다고 하면 그 어떤 것도 우리 친구들을 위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진짜 죄악된 마음, 탐심의 마음, 이런 돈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정말 예수님과 함께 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주신 참된 평화와 은혜가 있기를 바래요. 그런 친구들만이 이렇게 공부할 때도 주님과 함께 공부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성실하게 거짓 없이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배드릴 때조차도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늘 잊지 않고 이곳에서 예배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기억하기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 따라해 볼게요. 첫째, 나는 늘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
첫째, 나는 늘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
그래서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
말고
말고
죄를 더 좋아하고
죄를 더 좋아하고 더 가까이 한다.
더 가까이 한다. 예, 말이 좀 이상하죠? <laughs> 예수님 빼고, 어? 빼고 죄를 더 좋아하고 더 가까이 하게 됐어요. 죄라는 것은 예수님 말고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더 신뢰하고 믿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고 신뢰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사무엘 <laughs> 쳐다보고 아직 예배 안 끝났어요. 자, 지금까지 예배 잘 드렸거든요, 사무엘이. 어. 자, 바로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것들. 그래서 이 예배 시간도 딴 생각밖에 할 수 없는 그런 모든 것들도 역시 하나님이 싫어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이 늘 예수님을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자, 이 번.
이 번.
그런 나의 죄를 용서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런 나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예수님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죄가 없는데도 우리 친구들의 모든 죄를 일평생 지을, 짓는 그 모든 죄를 십자가에 짊어지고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용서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있어서 정말 정말 큰 사랑을 베푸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평생 동안 잊을 수 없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인 거죠. 삼 번.
삼 번.
예수님께서는 나의 회개를 기뻐하시며 넓은 마음으로
예수님께서는 나의 회개를 기뻐하시며 넓은 마음으로 받아주신다.
받아주신다. 우리 친구들이 엄청난 죄를 지어서 야, 도저히 안 되겠다. 난 이제 너, 너의 아빠가 아니야. 이렇게, 어, 하는 부모들이 거의 없죠. 그런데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신 그 우리 친구들의 진정한 아버지 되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어떠한 죄도 회개를 통해서 다 용서를 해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것은 아, 예수님밖에 없구나. 예수님께 나의 죄를 얘기해야지 라고 하면서 돌이키면 돼요. 어떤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같은 죄를 계속 지으면 계속 들으면 회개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 예수님 너무 짜증내고 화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어요. 물론 여기 서 있는 목사님 같은 경우는 아마 분명히 그럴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달라요. 우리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진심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면 또다시 용서해주고 또다시 용서해주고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은 그 죄에 대해서 너무 깊이 있게 깨닫게 되고 더 이상 지을지 않도록 주님께서 특별히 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죄를 지은 즉시 예수님께 회개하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나쁜 일이 있고 부모님과 어려운 일이 있으면 예수님께 회개하면 그것으로 끝날까요? 아니에요. 예수님께 진정한 회개의 마음은 바로 그 친구에게 또는 부모님께 자신의 죄를 거짓없이 고백하는 데서 또 출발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도 어, 주님께 회개할 일이 생각날 경우는 늘 회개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마침의 기도 우리 함께 손 모아볼까요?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나의 마음은 욕심이 많아요.
나의 마음은 욕심이 많아요.
예수님 말고 다른 것에 대해서
예수님 말고 다른 것에 대해서
욕심이 많습니다.
욕심이 많습니다.
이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용서를 구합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사는 동안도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사는 동안도
이 말씀을 늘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 말씀을 늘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